강원 원주시는 올해 14번째를 맞이하는 장미축제가 살고 싶은 원주 2013 장미축제 테마로 오늘 7일부터 3일간 단계동 장미공원에서 개최된다고 합니다. 7일 오후 7시 축제 전야제를 시작으로 8일에는 식전공연, 개막식, 축하공연, 댄스대회, 9일에는 페이스페인팅 이벤트 등 각종 행사와 장미가요제가 열리며 원주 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한 장미가요제 접수는 5일 오후 6시까지 전화로 접수 가능하며 8일 오후 3시에 예심을 치른다고 합니다. 장미축제위원회는 원주를 널리 알릴 수 있는 원주의 대표 축제로 거듭날 수 있도록 준비했고 장미가요제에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란다고 말했습니다.